괴담 나온 디스맨? 내가 왜 그 사람 왜 닮았다는 거야? 아니 디스맨이 뭔데? 이게 왜 나랑 닮았다고 하는 거야? 개맛있는데. 어쨌든 이게 타조도징징 아이디입니다. SWOO예요. 네? 근데 이 친구도 재밌어. 야, 쟤네 집은 왜 저 큰 TV로 내 라이브를 보는 거냐? 사람 민망하게. 야, 저것도 웃기지 않냐? 이 시간대에 뭐 유튜브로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부부끼리 사람 민망하게. 아, 보지 마! 아, 게임해 가서 니네 라이브 하던가. 아, 라이브 하지 마. 시청자 한 명에서 뺏기니까. 아, TV로 라이브를 본다고? 아니, 니들은 혼자라 쳐. 쟤는 부부야. 아, 저렇게 큰 집으로 왜 부부끼리. 야! 씨!
Raging blue, it's like my heart's in two. I've got some that on you.
아, 마우스 또 왜 안 움직여? 아, 씨, 짜증나게. <laughs> 감사합니다, 강진우. 유부남이죠. 조용히 하세요. 마우스 움직이네요. 아, 움직이네요. 아, 이 좀 움직여지네요. 예. 해파이 누님, 여기요, 여기. 야, 이거 사진 어디 있었어? 아, 진우구나, 이거. <laughs> 야, 누가 김정일이래. 아, 처음부터 봐야 했는데 마지막을 먼저 보. 아, 처음부터 뭐가 있어? 머리 길 때. 아, 내 눈! 우리들이 갖고 있는 사진을 풀면 어떡하냐? 나도 니 거 풀어? 졸린 도징징.
뭐야 이건?
졸린 게 아니라 제 눈이 이게 안검하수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요. 발가락만 신었을 것 같은 낚시꾼이라고요? 요양원 입수.
하실 수 있는 신당, 신당, 양, 한.
야! 야, 이거 누구냐, 이거? 야, 이게 내 딸이래. 누가 있냐, 이건 또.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남자 많이 꼬이겠는데? 봄일걸? <laughs> 누가 김숙이래? 정숙도 아니고 누가 김숙이래? 야? 누가 김숙이래? 옥순! 옥순! 자, 옥수수 털어버릴라, 이씨. 옥순이라고, 이 정도면. <laughs> 이거 좀 비슷하긴 하다. 아, 느낌이 있긴 하다. 짜증나. 아, 그 진짜 느낌이 있다. 매튜 증명사진입니다. 그냥 뭐 노란색 한 거 아니야. 중탄소년단 누구냐? 경남 누구야? 누가 틱톡 보정남이래. 자연인 도징징? 그냥 수염에 머리만 짧게 깎은 거 아니야. 야, 누가 노홍철이래? 인도인.
아, 이거 좀 웃겼다. 아, 나 방송하면서 이렇게 크게 웃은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야, 누가 독칠해, 이씨. 결국 요양원에서 방송하는 도징징. 야, 그냥 미국 할머니 같잖아, 이거. 미국 텍사스에 사는, 텍사스 시골에 사는 할머니 같잖아. 오늘도 평화로운 도징징 가족. 도징징 아내. 상체 비만에 하체 얄쌍 텍사스 할머니 같아. 항상 레깅스 같은 거 입는 할머니. 네, 도징징 아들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접니다. 갑자기 이게 왜 잘생겨 보이냐? 살찐 도징 니네 아들. 야! 미국 샌프란시스코 골목에서 담배 빡빡 필 것 같은 여자 같잖아. 미국 <laughs> 300만 먹방 유튜버 그 사람 같다. 지금 이 사람 말하는 거죠? 무서워요, 형 누나. 야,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이거 다 그냥 미국에 있는 기 존나 센 아줌마 같지 않아? 틀린 그림 찾기. 예, 도징징으로 들어왔다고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재밌어요? 원래 재밌어요?
뭐지?
야! 틀린 게 있나요? 틀린 게 있나요는 뭐야? 다 틀렸잖아! 미국 사는 <laughs> 천일도? 이거 그분 같은데? 야, 그냥 힘의 길님 아니냐 이거? 누가 국민의 힘이래. 힘의 길이라니까. 존똑2. 내가 이쁘잖아. 야, 내가 좀 더 이쁘잖아. 뭐야? 이 아줌마는, 아유, 문재인 전 대통령님 여사님이구나. 에이, 이건 아니다. 이게 학창시절이고 내 나이고 이게 노년 시절이래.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야. 낚시터 아저씨? 야, 그야 이거 스폰지밥에 나온 선장 아저씨 같잖아. 닮지 않았나요? 징징형 미래 손녀.
짜잔.
아니, 얼굴이 아, 왜 살이 찌는 건데 아까 이렇게 살 안 쪘잖아. 오사카 뚱녀는 뭐야? 도징징 진화과정, 어린 시절, 찐따 시절, 성전환 한 도징징, 도징징 현재, 미래. 아이씨, 그 엔비디아의 리사수 알아요? MB 아니라 리설주 아니라 좀 그 느낌 있지 않나요? 낚시터 아저씨 2. 야, 누가 홍콩 범죄자래. 야, 이건 아니지 않아? 저는 뭐 그렇게 기쁘지가 않네요. 이런 것까지 나올 줄 몰랐습니다. 고기가 돼? 이건 아예 관련이 없지 않아? 근데 고기가 돼가 뭐야? 고기가 돼가 뭐예요? 수트핏이 잘 어울리는 남자는 아예 관심이 아예 다른데요, 지금까지 올린 거랑. 존똑3.
니들의 개맛을 알아?
존똑4.
짜자잔.
좋아하지 마세요. 안 닮았습니다. 바오밥나무? <laughs> 야, 이거 poison mushroom 아니야? 도징징 리즈 시절. 별거 다 나온다. 별거 다 나와. 아주 그냥. 어? 노숙자 3인방. <laughs> 진짜 WWE에 나올 것 같은 도징징. 괜찮네요. 소소한 일상. 뭐야 갑자기. 아, 뜬금없이 소를 올려. 너무 뜬금없잖아. 심지어 뭐 어플 한 성의도 없어. 형 살찐 여자 버전? 야, 미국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배에다 이렇게 손 올려가지고 I don't know 막 이런 여자 같지 않니? 그 데스크에서만 일하는 여자 앉아서. 아, 영화 업에서? 아, 주인공 할아버지. 좀 많이 웃는 도징징. 뭐야, 이상해지잖아. 아, 기괴하잖아. 아, 뭐야 이게. 공포영화 같잖아. 플레이타임 같아. 뭐야 이게. 아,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 프사 이걸로 바꿨어. 이 새끼 프사 이걸로 바꿨어.
Hey! Hey you! Yeah, you.
잠깐만. 야, 이러면 김숙님이 나올까? 사진 검색해서 김숙님이 나왔거든? 아닌데? 어디가 이준석님이야? 이준석님도 당했구나, 나처럼. 구명조끼 <laughs> 나왔습니다. 고모가 된 도징징. 야, 손 왜 이러냐, 턱이랑. 아이를 보고 웃는 도징징. 개억지요. 까불고 있어요, 이씨. 노방종이요? 노방종 한다고 하면 제가 할 것 같아요? 너무 재밌긴 했었네요. 저도 웃겼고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니까 저 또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랐습니다. 한번 나중에 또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같이 만들어 가니까 재밌네요. 저도 웃기고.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직내 타십시오. 도박.